한 잡지사를 명예훼손으로 이렇게 고소하면서 1달러 배상을 요구했습니다. 1달러요. 잡지에 이 루즈벨트는 형편없는 술주정뱅이라고 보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짜 뉴스지요. 모든 과정을 거치고 난 뒤에 이윽고 판결문이 낭독이 되었습니다. 기사는 허위로 인정되었으니 잡지사는 대통령이 요구한 배상금 1달러를 지급하시오. 그러자 법정에서는 막 웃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럴 수밖에요. 배상금이 1달러라니까요. 그리고 대통령의 비서가 툴툴댑니다. 그러자 루즈벨트 대통령은 그의 비서를 통해서 그 비서에게 당당하게 말합니다. 명예를 돈으로 책정하지 말게. 난 단지 내 명예를 지키고 있었을 뿐이라네. 이처럼 루즈벨트 대통령은 명예를 소중히 여겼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우리 본문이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시는 교회에 대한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어떻게 여기신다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은 성전을 참으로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보실까요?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습니다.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 있으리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어디에 있는다고요? 성전에, 교회에, 하늘교회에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이는, 즉 그 이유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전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이유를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이 솔로몬 성전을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전을 소중히 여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뭐라고 하십니까? 내 눈과 내 마음이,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항상 교회에 있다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 한우리교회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이 항상 솔로몬 성전을 향하고 <clears throat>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언제나 솔로몬 성전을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 역시 하나님은 성전을 소중히 여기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온 이 다윗은 성전 건축을 계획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옮겨 다니던 이 성막 대신에, 그렇잖아요. 솔로몬 성전을 짓기 이전에는 성막이었습니다. 이게 텐트를 치고 이렇게 옮겨 다녔다는 거죠. 그 성막 대신 영원히 계실 성전을 건축할 것을 간절히 소원했습니다. 하지만요, 하나님은 다윗이 피를 많이 흘린 전사라는 이유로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 대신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간절한 소원을 거절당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성전 건축 준비에 온갖 정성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자 솔로몬은 <clears throat> 이 공사를 시작했고 마침내 완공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죠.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다 마쳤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일을 다 형통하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밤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성전 완공식을 할 때에 솔로몬이 드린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이죠. 본문은 하나님 <clears throat> 성전을 왜 소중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나요? 하나님이 성전을 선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12절, 본문 12절, 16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본문 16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미 성전을 선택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16절뿐이 아니라 12절에서 보니까 이곳을 택하여 라고 말씀하심으로 하나님이 솔로몬 성전을 선택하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종교화가인 조르조 루오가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선택한다는 것이다. 사랑한다는 것은 뭐 하는 것이라고요? 선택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선택한다는 것이죠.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선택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성전이 소중하기 때문에 선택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전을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성전을 선택하시는 것은 한 남자가 한 여자를 결혼 상대자로 선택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남자는 상대방의 여자가 소중하기 때문에 선택합니다. 상대방 여자를 사랑하기 때문에 선택하는 것입니다. 맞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성전이 소중하기 때문에 선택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뭐 성전, <laughs> 교회 이렇게 얘기하는데 성전은 구약의 개념입니다. 그죠? 구약의 성전은 오늘날의 교회를 상징합니다. 물론 성전과 교회의 개념은 조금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성전은 솔로몬 성전, 헤롯 성전과 같이 장소의 개념이 이렇게 강합니다. 여기에 비해서 신약의 교회는 에클레시아, 믿는 자의 무리라는 이런 뜻으로 이 장소보다는 구성원의 개념이 강합니다. 하지만 신약교회도 장소의 개념은 살아있습니다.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디모데전서 3장 15절에 보면 바울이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이 집은 뭡니까? 장소로서의 교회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한우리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무슨 뜻이에요? 교회는 진리의 기둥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진리의 터전이라는 말씀입니다. 장소의 개념이죠. 그런가 하면 성전과 교회의 공통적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이 성전을 선택하셨다는 말은 교회를 선택하셨다는 말과 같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성전을 사랑해서 소중히 여기신다는 말은 하나님이 교회를 소중히 여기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성전을 선택하셨나요? 왜 교회를 선택하셨나요? 왜 한우리교회를 선택하셨나요? 한우리교회가 하나님께서 핏값을 주고 사실 만큼 소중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우리 천천히 의미를 생각하면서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해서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사도 바울이 선교여행을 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길에 자기가 그렇게 관심과 정성을 기울여서 목회했던 에베소 교회가 생각이 납니다. 그런데 절기 지키는 것 때문에 머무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급히 연락을 해서 그 밀레도 항에서 에베소 교회 감독자들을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한 말이죠. 바울의 고별 설교로도 아주 유명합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하는 말씀 중에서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 그러니까 교회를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셨다.
그러니까 당신의 피로 사실 만큼 하나님은 교회를 소중히 여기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우리교회를 그처럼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뿐인 독생자를 왜 이 땅에 보내주셨나요? 왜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을 인간의 모습으로 보내주셨나요? 아무 죄도 없는 독생자를 왜 십자가에 내주셨나요? 왜 사랑하는 외아들에게 십자가의 고통과 죽으심을 당하게 하셨나요? 물론 죄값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십자가에 죽으신 또 하나의 이유를 말씀합니다. 뭡니까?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 그러니까 하나님이 교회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아들이 피값 주고 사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참으로 소중히 여기셔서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값을 치르고 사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하나님은 교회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교회를 소중히 여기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어느 날 버스 한 대가 빠르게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좁은 커브길에서 갑자기 아이가 탁 튀어나오는 겁니다. 갑자기 닥친 일이라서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었습니다. 찰나처럼 짧은 그런 순간에 운전기사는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버스가 아이를 비켜가면 커브 아래로 이 차가 굴러서 전복될 것이 뻔합니다. 아니, 그렇다고 아이를 살리자니, 그러니까 급브레이크를 밟자니 버스가 뒤집혀서 더 많은 사상자를 낼 수밖에 없는 아주 난감한 상황이었습니다. 운전사는 순간 선택을 합니다. 버스는 아이를 쳤고 아이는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승객들은 놀라서 밖으로 나와서 운전사에게 손가락질을 합니다. 저 살인마! 그들은 흥분해서 당장이라도 달려들어서 칠 것만 같은 기세였습니다. 운전기사는 아이를 안고 소리 없이 웁니다. 그때 버스 안에서 한 청년이 내리면서 흥분한 승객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잠깐 제 말을 들어보세요. 저 아이의 아버지가 누군 줄 아세요? 바로 저 운전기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이의 아버지는 모든 승객을 살리기 위해서 사랑하는 자녀의 죽음을 선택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죄인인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독생자를 내어주셨습니다. 또한 아들의 핏값으로 교회를 사신 것입니다. 교회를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소중히 여겨서 우리 한우리교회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성전을 소중히 여겨서 선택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소중히 여겨서 선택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한우리교회를 소중히 여겨서 선택하신 줄 굳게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한우리교회를 사랑하셔서, 한우리교회가 누구예요? 저와 여러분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선택하신 그 소중히 여기신, 그래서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오 거룩한 곳 아버지 집, 내 사모하는 집에 가고자 한밤을 세웠네. 저 망망한 바다 위에 이 몸이 상할지라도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저 복음 전하리. 아득한 나의 갈 길 다가고 저 동산에서 편히 쉴 때, 아멘. 내 고생하는 모든 일들을 주께서 아시리. 빈들이나 사막에서 이 몸이 고날지라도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날 지켜주시. 빈들이나 사막에서, 빈들이나 사막에서 이 몸이 고날지라도 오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날 지켜주시리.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교회를 어떻게 소중히 여기시나요? 첫째는 선택함으로 말미암아 소중히 여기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교회를 거룩하게 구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거룩하게 구별하셨기 때문에 교회를 소중히 여겨주십니다. 16절 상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이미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하나님께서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거룩하게 하여의 원어를 보니까 카다쉬를 쓰고 있습니다. 이 말은 구별하다는 뜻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솔로몬 성전을 다른 곳과 구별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성전을 어떻게 구별하셨나요? 첫째는요, 이 성전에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놓으셨습니다. 본문 16절 후반절에 보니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을 <clears throat> 성전에 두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마음을 소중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요, 이새 아들 중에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을 때에 누구를 시킵니까? 사무엘 선지자를 시키죠. 근데 그 사무엘 선지자가 이새 아들 중에서 기름 부을 사람을 선택할 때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보는 것은, 하나님 보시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그렇잖아요. 맞잖아요. 그래서 세상은 외모 중심주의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러니까요, 하나님은 사람과는 달리 중심을 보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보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마음을 소중히 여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가 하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을 평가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어디에 맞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이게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꼭 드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마음을 소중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음을 소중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마음에 담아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참으로 우리 한우리교회를 소중히 여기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왜 마음을 소중히 여기시나요? 마음은 모든 것의 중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은 모든 것을 결정하는 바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요, 여러분, 우리 마음이 생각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분노하는 마음은 어떤 생각을 가져오게 합니까? 상대방을 해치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마음은요, 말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laughs> 마음에 가득한 것이 결국은 입으로 나온다고 하는 것이죠. 또한 마음은요, 행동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좋은 마음은 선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나쁜 마음은요, 악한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소중한 하나님 마음이 우리 교회를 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우리 교회를 마음에 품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중국 송나라 때의 일입니다. 희귀한 보석을 가지고 있던 어떤 사람이 당시에 높은 벼슬에 있었던 자한에게 바치려고 보석 감정인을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뇌물을 바치려고 그 보석을 감정하는 거예요. 감정인이 말합니다. 세상에서 구하기 힘든 아주 진귀한 보석입니다. 그러자 그는 자한에게 가서 보물을 보여주면서 이 감정인이 한 말을 전합니다. 그러자 청렴하고 고결한 인품을 지녔던 이 자한은 이를 거부했습니다. 당신은 보석을 보배로 여기고 있지만 나는 탐내지 않는 마음을 보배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이 보석을 받으면 우리 둘 다 보배를 잃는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주 지혜롭게 물리친 거죠. 거절한 거죠. 그러니까 세상의 어떤 보석보다도 마음이 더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한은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뇌물의 유혹을 물리쳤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내 마음이 항상 성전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한우리 교회를 항상 마음에 담고 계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성전을 구별하셨습니다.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어떻게 구별하셨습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 한우리 교회를 품고 계신다고 하시죠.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성전에 관심을 집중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16절을 보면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마음이 항상 성전에 있으리라. 우리 하늘께 있다고 하신 말씀이죠. 하나님의 눈이 성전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눈이 결코 한우리교회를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눈은요, 관심의 상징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관심이 있는 곳에 우리의 시선이 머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몇 년 동안 고생해서 완성한 이 최후의 만찬, 이 최후의 만찬을 공개하기 위해서 지인들을 초청합니다. 이 드디어 철이 벗겨지고 작품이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순간 사람들의 입에서는 탄성이 흘러나왔습니다. 우와!
한 친구가 상기된 표정으로 말합니다. 정말 대단한 작품이군. 예수님이 손에 들린 저 광채나는 유리잔을 보세요. 아, 정말 이게 대단하지 않나요? 그러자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붓을 들어서 유리잔 부분을 뭉개버렸습니다. 깜짝 놀란 사람들을 향해서 그가 말합니다. 이 작품은 실패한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의 시선이 예수님의 얼굴에 집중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유리잔의 시선이 모아졌다면 그것은 제 의도를 벗어난 것이죠. 그는 유리잔이 예수님의 표정을 가리지 않도록 다시 그림을 그려 완성시켰습니다. 여러분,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왜 붓으로 유리잔을 뭉개버렸습니까? 왜 잘 그렸다고 탄성이 터져나온 그 그림을 다시 그렸나요? 사람들의 시선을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의 눈을 하찮은 유리잔에 머물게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시선은 중요합니다. 우리의 눈이 바로 관심을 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눈이 항상 교회에 머물러 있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우리교회의 시선을 집중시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성전을 구별하셨습니다. 어떻게 구별하셨습니까? 첫째는 마음에 담고 계셔서 구별하시고, 두 번째는 관심을 집중시켜서 구별하시고, 그리고 또 하나 말씀하십니다. 한우리교회에서 드리는 기도에 응답하심으로 말미암아 구별하셨다고 하십니다. 자, 우리 15절 말씀 우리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니. 아멘. 이제 이곳에서, 성전에서, 교회에서, 우리 한우리교회에서 하는 기도에 하나님이 눈을 들어 그리고 귀를 기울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하나님 성전에서 드리는 기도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교회에서 드리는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성전에서 드리는 기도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근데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문자 그대로 성전에서 드리는 기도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우리교회에서 성도들이 드린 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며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의 의미는 성전을 위해 드리는 기도라는 말씀입니다. 즉 우리들이 한우리교회를 위해서 드리는 기도에 하나님은 귀를 기울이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한우리교회에 드리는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한우리교회를 위해 드리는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한우리교회를 소중히 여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해서 기도할지니라. 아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러니까 병이 있는 사람은 낫기 위해서 교회 장로들을 초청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그 장로는 지금의 목회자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교회 담임 목사에게 기도를 부탁하라는 것입니다. 병을 낫기 위해서 기도를 부탁하라고 하시죠. 그러면 하나님이 고쳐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예수님은 가장 먼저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와, 그랬는데 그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불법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양이나 염소 등 재물을 매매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비둘기 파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돈을 바꿔주는 환전상들이 있었습니다. 이를 보신 예수님은 너무 화가 나셨습니다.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어 쫓으십니다. 환전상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습니다. 그리고는 선언하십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했는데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구나. 마태복음 21장 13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죠. 성전을 기도하는 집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성전에서 드리는 기도에 귀를 기울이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한우리교회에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하나님은 한우리교회를 위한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교회에서 드리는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여러분, 집에서 자녀들의 작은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는 부모의 마음과 같습니다. 부모님은 자녀의 작은 소리에도 관심을 갖고 귀를 기울이시며 돌봐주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한우리교회에서 드리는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항상 한우리교회에 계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항상 한우리교회에 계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한우리교회에서 드리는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우리교회를 소중히 여겨서 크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한다고 오늘 본문이 말씀하나요? 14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뜻을 생각하면서 천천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용서해 주시고 그들의 땅을 고쳐서 회복해 주신다.
내 얼굴을 찾으면, 여기에 찾으면의 원어는 바카쉬입니다. 바카쉬. 그 뜻이 뭐냐 그러면 샀다, 요구하다, 묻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소중히 여김을 받으려면 한우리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우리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 간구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우리교회 성도들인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우리의 땅에 회복함을 베풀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한우리교회를 소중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우리교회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우리교회를 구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한우리교회에 마음을 기울이십니다. 한우리교회에 하나님의 관심을 집중하십니다. 한우리교회에서 드리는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부지런히 찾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한우리교회를 더욱더 소중히 여기시며 우리 모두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우리교회가 축복의 터전이 될 줄로 믿습니다.